닉네임 익명님의 사연. 디스코팡팡 타다 키스한 썰 시작합니다. 제가 중학교 1학년 때 친구들이랑 월미도에 갔을 때 일입니다. 월미도에서는 디스코팡팡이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도착하자마자 친구들이랑 디스코팡팡으로 달려갔습니다. 원래 디스코팡팡 타면 조종하시는 분들이 짓궂으시잖아요. 아니나 다를까 마구마구 디스코팡팡을 돌리고 튕기고 하셨습니다.
Let's go let's go. 자자, 어디서부터 시작해볼까? 자, 빨주노초 무지개 친구들이네. 어느 색깔이 먼저 떨어질까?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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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우리 친구들 저기 오빠 무리들하고 미팅 시켜줄게. 어? 노란색 친구 미팅하고 싶은가 본데?
결국 저는 중심을 못 잡고 떨어졌습니다. 바닥에서 이리 뒹굴 저리 뒹굴다 일어나려는 순간
나는 사랑의 큐피트 let's go let's go.
엄마! 디스코팡팡과 함께 제 몸이 붕 뜨면서 옆으로 쏠렸습니다. 몸이 쏠리며 도착한 곳은 남자 무리 속이었고 그중 한 남자의 무릎 위에 앉게 되었어요. 놀라서 자리로 돌아가려는데 또 한 번 디스코팡팡이 붕 떴고 그 순간 입술에 말캉하는 느낌이 느껴졌습니다. 뭐지? 하는 생각으로 눈을 떠보니 그 남자의 입술에 제 입술이 닿아 있었습니다.
오, 개부럽다. 한 번 더, 한 번 더.
제 친구들은 물론 남자 무리와 밑에서 구경하시는 분들까지 난리가 났더라고요. 디스코팡팡을 내린 후 그 남자애에게 사과는 해야 될 것 같았습니다.
아, 저기, 미안해요. 저도 그러고 싶어서 그런 게 아니지만, 그래도 죄송합니다.
어, <laughs> 미안하면 번호 줘요.
그렇게 저희는 번호 교환을 하고 헤어졌습니다. 알고 보니 같은 동네에 사는 오빠였고 자연스레 호감이 생겨 저희는 사귀게 되었습니다. 아직까지 오빠와 뽀뽀를 할 때면 디스코팡팡이 떠오르곤 하네요. 왓썸이? 디스코팡팡 타면서 뽀뽀하고 사귀는 것까지 가능하단 말이야? 월미도 티켓 얼마면 돼? 당장 디스코팡팡 타러 가야겠어. 그럼 안녕!